자, 여러분들 뽑기하는 홍성오빠입니다. 자, 이거 원래는 쇼츠 영상을 조금 생각을 해서 지금 세로로 찍고 있는 거긴 한데 혹시 길어질 수도 있으니까 일단 앞에 인사를 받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긴 영상으로 또 보실 수 있으니까. 자, 옆에 있는 그 대형 라이언 인형이 하나 있는데요. 중형 인형 뽑기잖아요. 지금 망이 그 머리하고 다리 쪽에 하나씩 달려있고 이거를 뽑으라고 둔 것 같긴 한데 실제로 나오는지 한번 제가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과연 낚시 세팅인지 한번 뽑아보도록 할게요. 10,000원. 10,000원에 나와주면 인정. 안 들어가네. 이거 하지 말라는 건데. 어허. 좋아. 제가 생각하기로는 지금 이제 머리를 잡아서 뒤집기를 하면 어차피 세워질 거기 때문에 그거 말고 와리가 될까 모르겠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다리를 최대한 출구통으로 좀 끌어보려고 하거든요. 어? 안 들리는구나. 망만 들리네.
아,
안 오네, 안 오네. 아, 이러면
자자 먹고 가세요.
쇼츠 영상은 어렵겠네. 안 오네. 아, 다리만 살짝 좀 걸쳐보려고 했는데 그게 안 되네. 그러면 머리 쪽 잡아볼게요. 최대한 엇갈리게. 이거 뭐야, 이거. 왜 자빠질라 그래. 헛. <laughs> 저 망 겁나 들썩거리네, 저거. 미끄럼 타. 그려.
아우, 이 맛이 있네.
아? 이 맛이 있다고?
옛날 생각나네.
아무 맛도 안 나는구만.
옛날에 저 망 없이 인형만 해서 뽑고 막 그랬어요, 옛날에.
야, 망 없이 옛날에 인형만 왔어 어떻게 뽑냐? 그거 낚시지.
아니, 뽑아요, 진짜 뽑아. 근데 돈이 많이 들어서 사실. 다리 잡고 골라 땡기고 막, 걸고 막.
요새 그런 거에 낚이는 사람 없다, 요즘에는.
아, 요즘은 그렇겠죠. 예전에, 아유.
어? 야, 이거 어떻게 운전을 해야 되지, 이거? 말씀봐.
이 맛이 있더라고요. 아니, 옛날에 잠만 보도 뽑아놓으시더만.
야, 그 잠만보는 아무 뭣도 없었어.
그렇게 해서 뽑더라고요, 사람들이 그렇게.
어, 리본에 꼈다. 방향을 좀 틀어봤으면 좋겠네. 어, 저 망이 저렇게 되면 안 되는데? 저거 옆에서 뽐뿌만 넣고 저거, 씨. 야, 이거 1초만 버텨주지. 제발. 방향 틀어서 가. 머리를 앞쪽으로. 이게 출구 다리에 하나 걸쳐져 있으면 내가 운전을 앞으로 좀 당겨오면 될 것 같거든요. 1회 남았기 때문에 10,000원만 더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긴 내가 못 뽑으면 이건 낚시가 되는 거고 뽑으면 낚시가 아닌 게 되는 거 아니야? 무조건 내 기준이야. 그래요. 어, 꼈!
됐다, 됐다.
리본 좀 버텨봐. 어, 이거 너무 가까운데 지금?
됐다, 됐다.
뭘 되기는 지금. 어깨빵. 어깨 걸렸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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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할 수 있을 거야.
일단 내려봐. 그냥 허공에다가. 집게로 최대한 밀 수 있을 만큼 밀어봅시다.
야,
오, 자, 이제 요거 삭삭삭 쳐가지고, 어? 야, 이거 뭐냐? 집게로 눌러버렸네? 한 발만 걸치면 될 것 같아. 대신 이게 망이 지금 완전히 고정돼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조준 잘해야 됩니다.
그게 묘미죠.
뭘 맨날 묘미래. 이거 가만있어 봐. 어떻게 하지 이거? 다리를 한번 들어볼까?
그래요.
그렇지?
이거 발 하나로 머리통을 좀 눌러봐야 되겠네. 한 발로 찍어 누르는 거. 고급 기술이거든요. 이게 발이 멋대로기 때문에 이걸로 이렇게 한 발 누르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찍어 누르는 거지. 어? 이거 뭐야?
아,
야, 이러면 나오냐, 이거?
야, 그건 처음 봤는데. 아, 이거 어떻게.
아, 이게 망이 고정이 안 돼 있으니까 이런 상황도 생기네.
머리 쳐야지, 뭐.
이론은 좋아.
열심히, 열심히.
일단, 이론들은 됐습니다.
아, 개웃기네. 아.
야, 이거 어떻게 뽑냐, 이거?
세상은 이론대로 안 돌아가요.
그냥 잡으면 될 것 같은데요? 망이 가벼우니까.
톡 들어가는 줄 알았더니.
네, 이렇게 잡으면 될 것 같은데. 됐다.
나왔네.
나이스.
어이샤!
감사합니다.
재밌네.
나오네. 아직 6회가 남았기 때문에 인형 좀 뽑아보도록 할게요. 이게 뭐예요, 이거 핑크통 아니야, 이거? 얘 하나 정도는 더 뽑을 수 있겠다. 어?
탑됐네.
아, 탑 되려고 한 건 아닌데. 케어베어.
뭘 배워?
케어베어. 뭐 이렇게 집게가 파르르 떨어. 좀 추워지긴 했어, 요새.
아, 재미없어.
하!
어, 진짜. 어. 야, 그거 진짜, 와. 와, 그거 웃기려고 쓴 거지, 그걸 지금? 와.
저렇게 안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지금 이 집게를 보고도 형이 이 집게를 안 봐서 그래.
아, 푸르르 떨어도 진짜 떨긴 떠네.
취했나 봐.
어.
이게 원래 뽑기2의 묘미죠?
창 쪽에 있어서 그래.
뭘 아까부터 자꾸 묘미래, 얘는.
뽑기2가 이 맛이 있지.
창 쪽에 있어서 그래.
취했나 봐.
이거 부르르 떤다는 얘기는요, 세팅값이 낮다는 얘기예요.
어, 뭐, 사장님 디스하는 거예요?
야, 이거, 야, 한타 남았는데 이거 뒤집기 안 되면 주작이다.
뒤쪽 잡아갖고.
사뿐히 들어가지고, 조용히 뒤집어. 아름답게. 좋아.
아, 나오네.
아, 나오네.
깔끔했다, 깔끔했다.
제 비싼 인형인데, 저거, 씨, 못 쓰겠네. 저 비싼 인형, 7,500원짜리 인형인데, 저거.
이거 손 다치겠다, 손 다치겠어.
딱 맞네.
나와.
이야.
새끼 이거. 자,
인기 좋아요, 미국님.
케어베어. 여기까지 아주 깔끔지게 얼마 썼지? 근데? 3만원 했나? 정확히 모르겠지만 어쨌든 뽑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자, 쇼츠 영상은 나중에 편집으로 해가지고 한번 올려야 되겠네요. 어쩌다 보니까 거의 10분.
D3까지 뽑아야 되는 거 아니야?
뭐라고?
D3까지 뽑아야 되는 거 아니야?
D3 이거?
어렵긴 하겠다.
버즈2야. 지난번에 버즈2 와리로 뽑았어요. 괜찮아요. 안 뽑아도 돼. 자, 그럼 여기까지 하고요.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람 부탁드리고요. 이 영상은 여러분들의 소중한 광고 시청료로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